까꾸! 불러봐. 였는지 알아? 해피밀. 살았다. 맘마랑 맘마 대요. 스 개미 찾으러 가자. 비바. 아이스크림? 어, 그럴까? 얼음, 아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laughs> 키보드 연주도 하네. 멋있다, 연두. 연두 멋있는데? 응, 노란. 와, 멋있다. 멋있다, 연두. 난. 반짝반짝 작은 별. 반짝 작은 별. 아, 어디 갔어요? 우리 더워. 나가 있자, 우리. 난. <laughs> 난, 양, 양. 어, 코끼리다. 코, 구구도 있다. 응, 이것도 좋다니까 써보자. 주스, 포도주스 먹을래? 응, 알았어. <laughs> 가서 앉는 거. 이게 불편하면 엄마가 딴 걸로 바꿔줄게. <laughs> 잘 먹어. <laughs> 얼룩말에 올려주세요. 응. 어흥, 어흥. 놀, 놀랬어? 응, 해봐.
아가야, 책 읽고 싶자.
엄마하고 놀.
우리 아가
엄마가 사랑해. 엄마랑 뽀뽀. 아, 엄마 뽀뽀해주러 오는 거야? 아이고, 내 새끼, 아이고. <laughs>
이리 큰 아가가 물속에서
응. 어이구. 청소기 소리 난다. 그치? 자, 근데 이제 우리 조금만 자자. 자고 청소하고. 아저씨 안녕. 로봇 아저씨 안녕. 연든 자러 갈게요. 응. 로봇 아저씨 집에 못 가. 아직도 못 가셨네? 아, 부릉부릉 부릉부릉. 있을지 몰라.
거의 빨리 지나갔어.
안 보이네? 한번 보여볼까? 뿅! 타이버스 지나갔어, 여기 옆에. 어, 타이버스. <laughs> 타요버스가 달려요. 음, 찾았다. 이제는 너라고 말하지 않겠어요. 아, 애기들도 왔으면 좋았겠, 좋아했겠다. 진짜 예쁨. <laughs> 어디가 <laughs> 불러봐.
예. 아이고, 신발 예뻐라.
신났. <laughs> 연두야.
이게 먹었으면 엄마.
응. 꽃 봤어? 꽃 봤어? 응, 밥. 타요버스. 응. 응? 달려요. 부릉부릉부릉. 부릉부릉부릉. 응. 또 뭐 봤어? 맛있겠다. 세 개 사자.
<laughs>
깔깔. 신난당. <laughs>
아이씨카드를 넣어주세요. 아이씨카드 오류입니다.
짜잔.
궁금해.
이게 뭐 가져왔는지 알아? 해피밀. 근데 장난감 있지롱.
왜?
칠 번이라고 했는데? 어?
딴 거 주셨어? 이렇게 저기 가는 거 봤어.
안 돼. 어, 토끼. 깡총 깡총.
<laughs> 그래, 스페이스 잼.
<laughs> 연두 토끼.
어.
뚜루뚜루. 연두야, 나는 토끼야.
저번에 미팅 중에 한번 사갔다고 했잖아.
음, 최고다. <laughs> 응. 응. <laughs> 잘 먹네.
맛있다.
응. 그리고 잘 먹어.
술바.
<laughs> 부지런해. <laughs> 잘했다. 뚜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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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난다. 응, 그러게.
이 새끼 찌찌 달라고 하고 잠들었어.
음, 잔다고 찌찌 달라고 했어.
생각해보니까 롤 플레이어.
까꿍! 연두 어디 갔어요? 까꿍! 어, 연두 어디 갔지? 까꿍! <laughs> 까꿍! <laughs> 까꿍! 연두 자야지. 코 자러 가야지? 코 자러 가야지, 이제? 응. 재밌었어요? <laughs> 세수 먼저 할까, 우리 애기는? 여기다 낙서했어, 연두가? 연두가 여기 다 낙서해놓은 거야? 낙서했어요, 거기? 아, 이거 잘했어. 어, 거기 이렇게 슥슥슥슥 연두가 낙서했어요. 안녕. 가볼까? 응. 봐줄게. 우리 애기 슬퍼? 맘마랑 맘마 데우러 갈까? 물 먹을 사람? 안 먹어? 어. 어떤 맘마 먹을까? 요거 킨더밀시 있지? 어떤 거 먹을래? 맘마 데우러 가자. 네, 감사합니다.
내가 그래서 기분이 별로였어? 아, 그 맛있다. 맘마 먹고 해야지. 누구게? 근데 누구게?
어?
<laughs>
아이고,
귀엽지? <laughs>
공주 껍질.
어, 공주.
공주. <laughs> 먹어보자. 근데 이것도 먹어보자. 어, 밥 진짜 좋아해.
잘 먹어.
너무 웃기다.
아, 지금 열 때 좀 덮어다 줄래?
응, 이거
어. 엄마 그것도 모르고. 연락했어. 어이구, 잘 먹어. 잘 먹네. 응, 잡채 잘 먹네.
먹어?
아빠따.
은주야, 밥도 있지. 너도 오늘 밥 좀 많이 먹어. 많이 먹어도 돼? 많이 먹어.
<laughs> 야, 너무 웃기다. <laughs> 옥수수야, 옥수수. 응, 까까, 옥수수. 옥수수. 응, 옥수수. 응, 옥, <laughs> 응, 옥수수. <laughs> 아이스크림 달라고 했어?
됐어.
<laughs> 짠. 근데 여기 상어 있다. 어, 상어다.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기. 어, 상어다, 상어. 상어. 야. <laughs> 어쩔 줄 몰라. 상어 뚜루루 뚜루. 아이스크림 좋아해? 아이스크림 좋아해? <laughs> 응, 상어, 상어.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먹어. 자, 이렇게 들고 먹어.
이상해.
월척이다. <laughs> 누구지? 아빠다. <laughs> 엄마. 어? 아, 까까? 어, 까까 달래.
알았어.
<laughs> 아이스크림 먹을 사람?
시키고 줄게. 아, 저기기 탐난다.
응. 까까.
그러구나.
연등 그거 달래. <laughs> 연두야, 상어. 상어. 상어 먹어봐. <laughs> 상어 어디가? 상어 어딨어? 어, 상어 여기 있지. 우와. 상어 먹는 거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상어 먹는 거 아니야. 아이스크림 줄까? 응, 그럼 깎아 먹어. 귀엽다. 이것도 귀여워.
크다고 해야 되겠지?
어.
뭔가 보기에는 맞아 보이는.
응, 고기.
부엉이.
오, <laughs> 부엉이 아저씨. 나만 혼자 여기 있지. <laughs> 몰라.
몰라 또.
목을 잡아주더라고.
음.
저 브라이텍스가 좀 안 좋은 게 목을 안 잡아줘.
그래.
다이치 귀여워. 토순이, 그래서 토순이를 줘봤어. 자주 고장나는 느낌이야. 너무하네. 쟤 신났어. 진짜 안 되네. 에어컨 켜고 갔어? 에어컨 켜고 갔어? 괜찮네.
너무 잘했어.
부자란 이런 건가? 응아 했어 안 했어? 얘기해봐.
왜 안 했어?
응아 안 했어?
아빠한테 감사. 아이고.
어, 어, 개미. 개미 보고 올까? 개미. 개미. 개미 보고 자. 어, 개미 보고 자. 응. 가자, 개미 보러 가자. 응.
아니야,
<laughs> 앉아. 응. 앉아, 신발 신자. 발, 이쪽 발. 응. 발 신었어? 이쪽 발. 신발 신고. 개미 보러 갈까? <laughs> 음. 개미 찾으러 가자. 응. 응, 개미 찾으러 가자. 응, 응, 가자. 응. 연두가 개미 보고 싶어서. 응, 가자. 천천히. 천천히. 엄마. 어, 어, 개미 찾아보자. 개미야, 어딨니? 어, 나비. 나비.
Lightning stricken cactus and it starts to rain.
어, 나비. 응.
The smell of steamed asphalt scented Novocaine.
나비.
Nature's brew of all kinds of things.
어, 나비 어디 갔지? 찌?
The mountain sunk hills, sky color schemes. Makes you forget about all types of things. You remind me of the Arizona thunder.
개미 어디 갔지? 응.
Satisfy the times and make you wonder about the bigger picture in your life.
어, 개미. 개미 찾았다. 여기 있다.
The simple times in the Arizona thunder.
여기, 여기. 여기, 여기.
The Arizona thunder tonight.
개미 안녕했어? 응. 어, 개미 또 봤어. 응, 개미. 우리 이제 집 들어갈까, 다시?
Endless roads to the horizon.
아빠 보러 가자.
Past the oasis, it's all behind ya.
응, 아빠 보러 가자, 가자. 응, 아빠 가자.
Mirage of agua, the stars above ya. The creature's days to nocturnal days. Makes you forget about all types of things.
아빠랑 같이 나오자.
You remind me of the Arizona thunder.
아빠, 아빠 보러 가자. 아니야, 아니야. 응,
Satisfy the times and make you wonder about the
까꾸. 개미 보고 왔지? 응, 너 개미 보고 싶어? 나가자고? 어, 개미! 방금 보고 왔지? 그치? 아이스크림? 어, 그럴까?
먹는 거야?
여기 있다, 아이스크림 가져와.
자, 근데 아, 음, 옆을래. 음,
뭐더라?
음, 그. 음. 얼음, 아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아이 차가워. <laughs> 아이 차가워. <laughs> 고기, 고기, 불고기, 고기, 고기. 오, 아이 차가워. <laughs> 아이 차가워. <laughs> 음. 야, 응, 아이 차가워. 밥. 음, 물. 음, 차가워.